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시간으로 바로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백이 협공을 하고 한 칸을 뛴 다음에 흑이 다시 한번 대협공을 하고 있는 장면이죠. 이 수가 인공지능이 나오기 이전에는 사실 잘 안 두던 수였어요. 하수들 바둑에서만 종종 두어지던 수, 그리고 두면은 흑이 좋지 않다고 해서 보통 배척받던 수였는데 이게 인공지능 이후에 이제 생각보다 강력한 수로 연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양에서 덮어씌우기 정석보다 더 강력한 수로 떠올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뒀을 때 흑과 백의 최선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이렇게 한 칸으로 대협공하는 거 확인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협공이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의 간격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백이 한 칸으로 협공을 하는 수는 항상 흑에게 이거 3-3을 들어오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죠. 3-3 들어오면은 이쪽 막아서 귀 내주고 이 반대쪽 오른쪽 공간을 백이 집으로 가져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흑은 백의 의도대로 더 주기 싫을 때, 그리고 뭔가 이 상변 쪽의 공간을 내 영토로 만들고 싶을 때 이거 한 칸을 많이 뛰잖아요. 자, 그리고 지난 시간 실전행마 시간에 여기서 덮어씌우기 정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었는데요. 덮어씌우기를 할 때도 있고 이렇게 협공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백의 의도를 거스르고 싶을 때 두는 수라고 먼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협공을 하게 되면 백의 다음 수는 어디일까요? 사실 둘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죠. 안 뛰어나가면 흑이 바로 씌워서 백 한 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여기를 뛰어나갑니다. 꼭 한 칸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살며시 요 흑에 기대서 나가는 방법도 있는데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아무튼 이렇게 한 칸을 뛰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뭔가 이런 흑이 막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흑이 같이 뛰어나가고 백도 왼쪽을 지켜줍니다. 이렇게 한 칸을 뛸 수도 있는데 한 칸 뛰면 나중에 뛰면 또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요 돌이 한 발 더 앞에 있다면 뛰어나와도 뭔가 바로 막히지 않는 모양이기 때문에 보통 이 형태는 두 칸을 많이 지켜줍니다. 이렇게 밑으로 눈목자로 갈 때도 있고요. 높이 갈 때도 있는데 우리 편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사선으로 계속 집을 늘려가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서 계속해서 옆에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걸 따라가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위에서 씌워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더 좋을까요?
인공지능이 약간이라도 승률 조금이라도 더 높게 쳐주는 수는요, 이쪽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차이가 거의 안 나요. 0.2집, 0.1집, 0.2집 정도 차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이렇게 뛰어나갔을 때 보시면 백이 같이 나가겠죠. 가장 그냥 무난한 행마예요. 그럼 흑도 또 뛰어나가고요. 자, 백도 같이 나갑니다. 아직 약하기 때문에 백도 계속 도망가야 돼요. 흑이 또다시 도망가고요. 여기서 이쪽을 갈 수도 있고 이쪽을 갈 수도 있는데 항상 전투가 벌어졌을 때 그 전투를 하는 목적이 뭔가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전투를 하는 목적은 뭐예요? 상대방을 잡자? 아니죠. 이런 거 안 잡히거든요. 흑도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전투의 목적은 치고받고 하면서 내 영토를 조금이라도 더 늘리는 것. 집으로 이득 보는 게 항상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이 계속해서 중앙 쪽만 두다가 이 왼쪽을 흑에게 뚫려버리면 집으로 손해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런 장면에서 이제 백은 이 왼쪽의 공간을 한 번 더 지켜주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뭐 이렇게 두드리면은 백도 같이 뛰어나가면서 이런 식의 바둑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요. 협공에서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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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뛰어나가는 진행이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흑과 백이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딱히 정해져 있는 가장 좋은 수는 없어요. 이 장면에서 이런 식의 전투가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급수가 비슷하다면 행마를 더 잘 하시는 분, 그 모양의 급수를 잘 캐치하시는 분이 더 유리해지겠죠. 즉, 이 흰바둑을 잘 두시는 분들이 유리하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역공하는 수는 결국은 전투를 하자 이겁니다. 나랑 한번 싸워보자, 붙어보자, 누가 피 터지나 한번 붙어봐 하고 싸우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되게 어려워지죠. 자, 두 번째는요. 흑이 여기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번엔 이렇게 씌워가는 건데요. 자, 여기는 씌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처럼 한 칸으로 바짝 씌울 수가 있고요. 얘를 살짝 늦출 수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면 이렇게 씌우든 이렇게 씌우든 이제 백은 오른쪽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요. 나중에 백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을 때 나가서 끊어가는 약점이 있죠. 자, 이렇게 한 칸으로 되어 있을 때는 왼쪽 오른쪽 약점이 두 개가 생기기 때문에 백이 끊어가는 약점이 좀 강력해져요. 자, 근데 얘가 이렇게 날일자로 있을 때는 오른쪽이 튼튼하게 지켜져 있기 때문에 약점은 왼쪽에 하나밖에 없는데 이 약점은 흑이 단수를 치고 뚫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함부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즉 자, 보세요. 이 백을 공격하다가, 위에 있는 백을 공격하다가 항상 흑은 나가서 끊기는 약점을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백돌 두 점을 조금 더 공격하는데 힘을 실어주는 수는 날일자보다는 한 칸이죠. 바짝 있으니까 이 백을 조금 더 강하게 압박할 수 있어요. 이게 장점이라면 단점은 약점이 생긴다는 거. 자, 이 수의 장점은요, 나가 끊기는 약점이 없어요. 대신에 이 두 점을 공격하는 힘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가 더 좋다라고 말은 할 수가 없어요. 인공지능도 이 장면에서는 얘랑 얘의 승률을 거의 비슷하게 쳐줍니다. 뭐 46에서 48% 정확하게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한 그 정도가 되니까 거의 비슷한 거죠. 자, 얘랑 얘랑 거의 승률이 거의 똑같아요. 자, 그러니까 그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나한테 내가 조금 더 행마하기 편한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더 추천드리는 수는 항상 공격하다 보면 나중에 내 약점을 돌봐야 되거든요. 근데 급이 낮을수록 내 약점을 잘 안 지켜요. 그러다가 그 약점 하나 딱 찔리면은 푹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웬만하면 이렇게 살짝 공격을 늦추더라도 흑의 약점을 없애면서 가는 방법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고요. 백이 이제 뛰어나가는 방법도 여기서 다양해요. 딱 정답이 없습니다. 붙여서 나갈 수도 있고 한 칸으로 위에서 씌워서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결국 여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행마의 급소, 모양의 급소를 잘 찾는 분들, 그리고 행마를 예쁘게 잘 정리정돈을 하는 분들, 결국 효율적으로 행마를 하는 사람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전투가 되면은. 자, 그래서 딱히 정답은 없다는 거. 근데 조금만 더 진행을 해보면은 뭐 이런 거 이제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뭔가 약간 모양을 갖추면서 나가려면은 뭐냐면은 붙이고 젖히고 원래는 뻗죠. 근데 이걸 뻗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끊어가는 거예요. 그냥 뻗을 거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냥 뻗을 거라면 그냥 이렇게 씌워서 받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낫고요. 자, 만약 이거 붙였다. 그럼 젖힐 때 뻗는 게 아니라 끊습니다. 자, 이런 돌이 잘 안 잡히거든요. 생각보다 안 잡혀요. 이걸 치는 순간 거의 흑돌이 잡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를 치고서 이렇게 이어버리면은요, 백이 이걸 축으로 잡거든요. 왼쪽은 흑이 뚫어버릴 수가 있겠지만 이거 따내고 이렇게 뚫어버릴 때 이제 이 두 점 죽었죠. 크죠? 큰데요. 그동안 백도 놀고 먹은 게 아니에요. 자, 요것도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를 다 집으로 지켰기 때문에 얘랑 얘랑 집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 근데 백은 빵 때림까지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 위에서 뭔가 공간을 좁아도 이런데 돌이 왔을 때 이제 공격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집을 정말 쉽게 만들고 그냥 살아버리는 거죠. 흑이 집을 만들려고 했던 그 공간이 백의 집으로 요만큼이 나면서 백이 손쉽게 살아갑니다. 흑의 영토만 싹 사라지죠. 자, 그래서 보통 이렇게 되는 게 흑이 약간 손해가 돼요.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좀 더 쉽게 두려면 결국은 이거 가만히 늘어주게 되는 거고요. 뭐 이렇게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같이 싸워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딱히 결정되어 있는 그런 정석의 형태, 정답은 없다. 여기는 그냥 힘바둑이다. 이렇게 싸움바둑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든지 다 갈 수가 있어요. 조금 더 몇 가지 하나만 더 볼까요? 이렇게 두면은 뭐 밀고 나가고요. 뭐 한 칸을 뛰면은 또 뻗어나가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지킬 때 뛰어나가고, 이런 진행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덮어씌우기 형태로 눌러갈 수도 있을 거고요. 딱 정답은 확실하게는 없다는 거. 자, 이렇게 뒀을 때도 뭐 비슷합니다. 그냥 뛰어나가고 나갈 때 이렇게 두는 건데, 문제는 항상 요거 뛰어나갈 때 이런 데 끊기는 약점들이 있잖아요. 한번 볼까요? 이을 때 뚫리죠. 이거 막으면은 이렇게 끊겨요. 되게 답답해지죠. 근데 이럴 때도 백이 수습하는 방법들이 막 남아 있습니다. 이런 거 가서 이제 여기 막으면 치고 틀어 막으면 오히려 흑이 위험해지니까 못 막죠. 흑이 이렇게 둘 때, 자, 요거 단수 치고요. 이으면은 또 이렇게 해갖고 살아가 몇 번 밀고 나면은 금방 살 수가 있으니까, 대신 살아도 세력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흑이 약간 좋기는 한데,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되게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또 백이 꼭 여기를 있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먼저 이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먼저 붙여가지고 저 백을 최대한 그냥, 아이고, 최대한 간단하게 처리를 하면서 버리면서 둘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는 둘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많아요. 그거 하나하나 다 일일이 다 찍어드리기에는 너무 어렵죠. 그리고 딱 정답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변 상황에 따라서 둘 수도 있다는 거. 근데 제가 사실 좀 더 쉽게 추천드리는 수는, 이런 약점들이 남으면 어쨌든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뻗을 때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백도 약점을 없애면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다, 이렇게 싸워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전투에서 하나 주의하실 거는 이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뛰어나가잖아요. 이렇게 뛰어나가면서 싸움이 됐을 때, 아니면 흙이 위에서 해가지고 싸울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를 붙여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붙이면은 이제 뻗어서 두겠죠. 그랬을 때 여기 끼워 있는 흙이 끊어지는 약점이 생기는데요. 이걸 백이 함부로 끊기가 어렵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끼우고 백이 이어주고요. 흙이 여기서 이게 무조건 중앙 쪽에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점을 잡겠죠. 이때 이걸 쑥 뚫어버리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해가지고 두더라도 여기에 지금 다 막혀버렸잖아요. 이 중앙으로 열심히 나가놨던 돌들이 다 폐석이 돼버리면서, 물론 백도 저걸 잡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흑의 세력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요거 두 점 끊어 먹는 걸로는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백이 득이 하나도 없는 거죠. 오히려 손해예요. 자, 조금만 더 진행해 볼까요? 아이고, 젖히면 2단을 젖히고요. 치면 다 이어주고요. 백이 지킬 때 이런 식으로 먹겠죠. 결국 백이 먹은 게 요만큼이에요. 요 정도, 한 10집 정도. 근데 10집 먹고 이렇게 여기 다 잡히고 이렇게 다 흑집이 돼버리니까 이거는 백이 좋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함부로 끊을 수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흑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백이 여기를 끊을 수 없는 것처럼 흑도 이런 데를 한 칸을 갖다가 끼워가지고 어거지로 끊자고 하면은 무조건 탈이 나요. 치고 이럴 때 이런 식으로 끊으면은 무조건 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칸씩 띄어져 있다고 해서 이거 끊기를 염려하실 필요도 없고요. 상대방이 어떻게든지 막 끊으려고 하면은 그래 끊어와라, 끊을 테면 끊어봐라 하면서 배짱으로 나가버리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자, 그쵸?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럼 다시 협공을 했을 때 이번에 두 번째 백이 방금처럼 한 칸을 뛰어나가는 거는 딱 이렇게 그냥 계속 서로서로 뛰어나가는 그런 진행이 나오죠. 그래서 백이 이번에는 이렇게 입구자로 한번 해볼까요? 입구자로 두게 되는 거는 이제 요 돌에 기대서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흑이 그냥 손 빼고 아까처럼 뭐 이런 거를 띄워가지고 이렇게 씌워가기에는 아까 여기 돌이 여기에 있는 것보다 요 자리에 있는 게 흑을 눌러가는 힘이 훨씬 더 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흑이 흑이 아니라 이제 백이 바깥쪽으로 다음에 행마를 해나가기가 훨씬 더 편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데를 눌리면 안 되거든요. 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지 밀고 나가야 됩니다. 돌이 이렇게 입구자 형태로 붙었을 때는 먼저 밀고 나가야 돼요. 항상 미는 그 자리가 모양의 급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백도 한 칸을 또 뛸 거고요. 또 들여다보는 자리, 급소 자리죠. 호구 자리에 두고 이을 때 이제 뛰어나가겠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뛰어나가면서 둔다면은 아까처럼 비슷하게 흑이 여기다 집 짓고 뛰고 이렇게 싸워가는 진행이에요. 흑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백은 왼쪽에 집을 만들고요. 자, 이 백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흑은 오른쪽에다 집을 만들죠. 서로 집 만들면서 중앙에 있는 양쪽이 같이 싸워나가는 그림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아니, 만약에가 아니라 여기까지 해놓고 흑이 이거를 안 나가고 그냥 버릴 생각으로 둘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백이 여기를 딱 틀어 막았을 때 이제 흑 두 점이 갇히게 되면서 상당히 곤란해 보이죠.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흑이 나쁘지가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런 자리 한번 먼저 두드려요. 이런 거 두드리면 이 우중앙 쪽에 흑돌 두 방이 오게 되면서 이 공간이 뭔가 나중에 이제 결국 중앙 전투가 벌어졌을 때 흑이 힘을 쓰기가 좋아지겠죠. 그리고 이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다음에 이런 데를 붙여서 끊어가는 이런 전투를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끊기게 되면 결국 왼쪽과 이 양쪽에 있는 돌이 수상전이 걸리게 되면서 백이 엄청 피곤해질 거예요. 안 그래도 여기에 집을 졌는데 아직도 완전히 못 잡았잖아요. 그럼 백은 결국 이런 데를 지켜줘야 되는데요. 여기까지 두어지면 흑은 또 3, 3을 들어가서 두 점을 버리고도 둘 수가 있어요. 자, 좀 더 해볼게요. 젖히고요. 막으면은 또 이어주고, 백이 지킬 때 뭐 이렇게 지키다 이렇게 지키다 지키겠죠. 지킬 때 귀에서 살아버립니다. 그럼 결국 백이 엄청 바쁘게 이렇게 딱 돌아가면서 두 점을 딱 잡았어요. 근데 이 집이 한 20집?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자, 20집이면은 여기만 해도 여기보다 크거든요. 귀도 차지했고요. 그럼 요거 때려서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은 백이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흑이 그냥 버리고 뒀을 때도 편하고요. 이걸 뛰면서 뛰어서 나가면서 싸웠을 때도 그렇고, 아까 이렇게 뛰는 모양에 비해서 흑의 형태가 훨씬 더 단단해져 있잖아요. 그쵸? 흑의 모양이 더 단단하게 이 오른쪽 공간을 집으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약간이라도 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둘 수는 있지만 사실 그냥 한 칸 뛰는 수에 비하면 조금은 악수 느낌이 많이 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협공을 했을 때 백의 입장에서 최선의 수순을 본다면 그냥 한 칸을 뛰어가는 게 가장 무난하게 전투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흑이 안 나쁘죠. 옛날에는 이렇게 뛰어나가가지고 나갈 때 여기 딱 지켜주는 순간 이 백이 어차피 당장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백이 이득을 봤다. 흑이 공격해도 여기든 여기도 공격해도 이 백이 충분히 수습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무조건 좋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인공지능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고 뛰어나가면은 여기 백이 이만큼 집 만든 만큼 흑도 그만큼 이 위에서 집을 만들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흑이 먼저 두드려 가면서 싸우기 때문에 충분히 싸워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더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두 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두 칸은 흑이 조금 손해예요. 한 칸에 비해서 두 칸이 약간 손해라고 인공지능이 이게 분명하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수치가 확 떨어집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요. 자, 두 칸으로 가면 백이 무조건 요거 하나 붙인다는 거예요. 자, 무슨 차이인지 한번 보세요. 자, 뻗을 때 똑같이 한 칸을 뛰게 되는데요. 자, 아까 이렇게 있을 때도 붙일 수 있죠. 근데 백이 잘 안 붙였던 이유가 이제 뛰고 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싸워가게 됐을 때 잘 보시면은 이렇게 있으면 요걸 붙여주면은 다음에 여기를 붙여서 흑이 넘자고 하는 수단들이 또 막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도 함부로 막 붙이기가 조금은 약간은 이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게 두 칸으로 이렇게 조금 간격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이게 떨어져 있을 때는 이걸 붙여놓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왜냐면 흑이 여기에 붙여가지고 뭔가 끊어가는 수단들이 없거든요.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붙여서 끊어가지고 백이 잡을 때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이런 수단들이 생겨요. 그런데 그런 게 안 됩니다. 그쵸? 여기 멀리 있으니까 붙이고 끊어서 두더라도 이걸 먼저 단수를 치고 잡는 수단들이 생기기 때문에 붙여서 뭔가 넘어가자고 하는 그런 수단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백이 바깥으로 뛰어나가면서 싸우기 전에 여기를 먼저 붙여서 활용을 해놓으면 그만큼 귀쪽에서 약간이라도 이득이 되거든요. 이 이득을 취한 상태에서 이걸 뛰어나가면서 싸워가게 되니까 백이 약간 유리하다는 거죠. 자, 조금 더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뛰고요. 결국 흑은 여기서 아까처럼 이 자리에서 쫓아가거나 아니면 위에서 씌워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한 칸으로 있을 때는 뛰어나가면서 두는 이 공간이 5칸의 간격을 흑이 집으로 가져갈 수가 있었죠. 자, 근데 지금은 흑이 이렇게 뛰게 되면 4칸의 간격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방금 좀 전에 돌을 잘못 넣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4칸의 간격을 가져가니까 당연히 흑이 약간 손해가 되는 거고요. 이 위쪽에서도 뭔가 요거를 붙여놨기 때문에 약간 손해가 되죠. 이거 이렇게 조금 더 쪼여 붙인다고 하더라도 이 위에 넘자고 하는 그런 약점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흑이 이렇게 위에서 씌워갔을 때도요, 이 간격이 조금 더 멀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는 흑이 지킨 다음에 항상 여기 들여다봐서 끊어가자고 하는 이 약점이 백이 되게 신경이 쓰였었죠. 근데 이렇게 멀리 있을 때는요, 백이 여기를 눌러요. 이것 역시 이 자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붙여서 막 두기도 하고 딱히 정해져 있는 정답은 없어요. 그런데 그냥 무난한 행마를 한다면 이렇게 위에서 모자 씌우는 행마거든요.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자, 그랬을 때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단들이 조금 더 완화가 되는 거죠. 얘가 좀 멀리 있는 만큼. 그리고 공간이 있는 만큼 백이 뭔가 붙여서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끊어가지고 보통은 악수기는 한데요. 이렇게 단수를 쳐서 뭔가 모양을 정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만큼 백이 움직이기가 조금 더 쉬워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백에게 요 전투가 되면은 간격이 멀리 있는 게 사실 백에게 약간 유리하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인공지능이 나오기 이전에는 이 형태에 대해서 항상 강의를 할 때 이렇게 <laughs> 강의를 했었어요. 자, 이렇게 협공을 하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뛰어나가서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요거는 알아서 살아갈 거니까 이거는 무조건 백이 약간 유리한 전투다. 딱히 이제 힘든 전투가 되겠지만 백이 타개만 잘 해간다면은 백이 무조건 유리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인공지능은 그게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완전 이것도 결과가 바뀐 모양 중에 하나고요. 대신에 이렇게 두 칸으로 협공하는 게 아니라 한 칸으로 바짝 가는 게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협공을 가는 거는 어떤 경우에 두는 게 좋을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장면에서도 가능하죠. 아무것도 없는 장면에서도 가능하고요. 특히 이쪽이 흑이 뭔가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더욱더 강력해집니다. 자, 보세요. 자, 지난주에 공부했었던 덮어씌우기 정석 있죠? 이런 덮어씌우기 정석도 여기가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을수록 점점 더 강력해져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덮어씌우고요. 밀고 밀고 나가서 밀고. 자, 뻗을 때 한 칸을 뛰어가는 정석이죠. 그 다음에 원래 이렇게 쉬어가는 거예요. 이게 화점 자리에 있을 때 백이 여기에 벌릴 수 있는 공간에 여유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눈목자 같은 거용으로 되어 있다. 이 자리에 조금 더 바짝 돌이 와 있다 한다면 흑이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이걸 꾹꾹 눌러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흑의 세력이 완전히 이 세력의 그 단단함이 확연히 달라져요. 이렇게 막을 거고요. 젖힐 때 2단까지 젖혀가면서 이거 목 근처 여기 뚫리는 약점이 생기니까 이으면 이렇게 있게 되는 건데 흑이 엄청 단단하거든요. 이런 거를 갖다가 백이 끼워 이어서 저 흑 한 점을 잡는다 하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강할 때는 이게 그냥 다 집이에요. 화점을 그냥 혼자 이렇게 조금 이게 허술하게 세력을 만들고 있을 때보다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있을 때는 백이 여기 못 쳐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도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 당연히 갈라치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꽉꽉 막히는 경우에는 덮어씌우기가 좋아요. 자, 조금 전에처럼 이렇게 협공을 하는 수가 되면요. 이것도 둘 수는 있겠죠. 둘 수는 있는데 이렇게 간격이 여기에 이제 좁아지잖아요. 그럼 백이 이렇게 뛰고 나와서 퍽 씌움 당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갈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가서 이 공간이 좁으니까 흑을 단단하게 해줘도 괜찮아요. 대신 백이 조금 더 쉽게 살아가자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격이 좁을 때는요, 여기서는 한 칸 뛰고 덮어씌우기 같은 게 더 좋을 때가 있는 거고요. 이게 간격이 조금 더 멀리 있어서 이걸 협공을 해갖고 이 공간을 내 집으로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라면 덮어씌우기보다는 이렇게 다시 한번 협공 가는 이 대협공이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격에 따라서 이런 거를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나는 이런 전투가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죠. 그런 분들은 이게 한 칸 띄어서 싸우시면 안 돼요. 전투바둑을 싫어하시는 분들, 집바둑을 좋아하고 끝내기를 잘하는 분들은 결국 그런 스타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럼 전투바둑이 아니라 내 기풍에 맞게 3-3 들어가서 집 만들고 상대방에게 세력 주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이런 바둑들이 너무 단조롭고 싫다. 집만 만드는 바둑은 재미가 없다. 난 무조건 전투야 하신다면 그런 분들은 이게 딱 맞는 거죠. 한 칸 띄어서 뭐 이렇게 협공을 해가는, 초반부터 바로 전투가 붙어버리니까 여기서는 누구 하나 뺄 수가 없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